안녕하세요. 저희 다스코리아는 유통 부문의 글로벌 sourcing 능력과 고조에서 열해석을 통한 설계 제작, 그리고 시운전 turnkey 방식의 시스템 솔루션, structure 에너지 관리 시스템, 그리고 협동 로봇 솔루션에 이르는 전장 분야의 최적화된 솔루션으로 고객과 함께하는 회사입니다. 화재 현장에서의 주요 사망 원인은 연소가스로 인한 질식 또는 중독입니다. 산업용 enclosure 시스템 분야 전 세계 일 위 업체인 인벤트그룹 산하의 ERIFLEX는 이러한 위험을 막고자 전 세계 최초로 halogen free flex, flexible busbar를 개발했습니다. 기존의 PVC 제품과 비교했을 때 전기 설비의 안정성을 향상시키며 화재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불을 붙이면 불꽃이 확산되지 않고 저절로 꺼지려는 성향, 자기 소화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화재의 염려가 없습니다. 주식회사 다스코리아에서 제공하는 ERIFLEX 플렉시바 Advanced 솔루션은 모든 고객에게 최적화된 서비스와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